발명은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건 여전히 어렵지만 그 좋은 아이디어를 내면 그것을 실현하는 것은 훨씬 쉬워졌다는 뜻입니다. 하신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모든 것들이 구체적인 발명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자랑스러운 발명가로 성장하여 대한민국을 세계에 빛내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본대회를 통해서 발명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발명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하고 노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칠일 대통령 박근혜 축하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칠일 국무총리 황교익 축하합니다.
평소에 되게 건강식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식품들 대부분이 뭐 인위적인 환경 속에서 아니면 식물 공장에서 자란 상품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 몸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여기에 이제 좀 대응책을 좀 강구하기 위해서 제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스마트 컨셉 그리고 황토라는 컨셉을 합쳐서 어, 황토, 어, 스마트 황토 비닐하우스를 개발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아이디어 자체 그리고 다른 아이디어들이랑 결합을 해서 좀 더 더 많은 연구 활동 그리고 발명 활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
주식회사 그래미 회장 경영학 박사 남종현.
이 잠자는 구들장만 평생을 그걸 발명했어요. 한 가지만. 그 전기 온돌 판례도 내가 특허를 냈고 전기 온돌 침대 여러 가지를 특허를 낸 거를 그 기본으로 해가지고 저한테 이 영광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앞으로 이 계획은 뭐냐면은 어쨌든 이런 일을 자주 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진짜 우리 발명가들이 잘 살고 또 발명가들을 위해서 누구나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왔으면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세영 대표이사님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대회를 통해서 많은 끼를 발산하고 그들의 꿈과 또 그들이 날개를 필 수 있는 이런 좋은 계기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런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 발명의 문화를 만들어서 이 세상을 밝고 아름답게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